이강인이 대한민국 축구대표팀에서 가장 장래가 촉망된다는 호평을 받았습니다. 카이 페리는 글로벌 매체 스포츠 렌즈 영국판에 게재한 제18회 아시아 축구연맹 아시안컵 본선 프리뷰를 통해 이강인을 가장 주목해야 할 한국 선수로 선정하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카이 페리는 프리미어리그 노팅엄 포레스트 및 3부리그 버턴 앨비언 등 잉글랜드 프로팀 소속으로 현장 리포트 및 인터뷰를 맡았습니다. 아시안컵에서 가장 강력한 스쿼드를 자랑하는 한국의 다양한 젊은 인재 속에서도 유럽 축구 최고 드리블러 중 하나인 이강인을 으뜸으로 꼽았습니다. 스포츠 렌즈는 뉴욕타임스 및 폭스뉴스 등 미국 유명 언론과 제휴 관계인데요. 웨일스 축구협회 SNS 담당자이기도 했던 카이 페리는 이강인은 성공적인 스페인 라리가 몇 년을 보냈다. 아직 프랑스에서는 불이 붙지 않았지만 벌써 16경기 3득점 2도움을 기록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이강인은 2018년부터 유럽 축구연맹 리그랭킹 1에서 2위 스페인 무대에서 활동했습니다. 프랑스는 2023년도 유럽리그 랭킹 5위, 파리 생제르맹은 유럽 클럽 랭킹 4위인 명문 클럽이라고 소개했습니다. PSG는 2023년 여름 2200만 유로 약 317억 원을 투자하여 이강인을 영입했다는 점도 전했는데요. 스페인 라리가 마요르카 107년 역사상 두 번째로 많은 이적료 수입이었다는 점도 빼놓지 않고 전했습니다. 이강인은 PSG 입단 후 프랑스 리그앙, 유럽 축구연맹 챔피언스리그, 프랑스 슈퍼컵에서 경기당 68.4분을 뛰며 90분당 공격 포인트 0.41로 활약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라이트윙, 레프트윙, 폴스나인, 레프트윙백, 중앙 미드필더 등 서로 다른 5개 포지션에서 골 혹은 어시스트를 올렸습니다. 카이 페리의 분석처럼 프랑스 적응을 채 마치기 전인데도 PSG의 전술적인 요구나 선수단 상황에 따라 다양한 역할을 소화하면서 수준급 공격력까지 보여주는 것은 인상적이라고 호평했습니다. 이강인이 PSG 소속으로 출전한 세계 최고 클럽 대항전 챔피언스리그에서 유럽 축구연맹 리그랭킹 3위 이탈리아 세리에 지난 시즌 우승팀 AC 밀란을 상대로 득점한 것 역시 카이 페리에 의해 영국 독자한테 소개됐습니다. 카이 페리는 이강인이 2026 제23회 피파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2차 예선을 포함한 지난해 10에서 11월 A매치 4경기에서 4득점 3도움을 몰아치는 등 한국 대표팀에서도 상당히 강력한 공격력을 발휘하는 것도 전하며 극찬했습니다. 경기 초반 한국 선수들의 몸은 다소 무거워 보인 반면 바레인은 강력한 압박과 거친 플레이로 만만치 않은 저항을 펼쳤는데요. 한국은 전반 38분에야 황인범의 골로 앞서 나갔지만 후반 5분 만에 실점하며 위기를 맞이했습니다. 아시안컵 1차전이 악몽으로 끝날 수도 있겠다는 불안감이 엄습할 때 역대급 한국 최고의 천재 이강인 선수가 한국을 살렸습니다. 정말 미친 활약과 경기력으로 한국에게 귀중한 승리, 승점 3점을 가져오게 했습니다. 경기 후 축구 통계 매체 후스코어드닷컴은 이강인에게 양팀 통틀어 최고 평점인 9.2를 주며 최우수 선수로 꼽았습니다. 한 골 1도움을 올린 황인범은 8.6으로 두 번째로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클린스만 감독 밑에서 이강인은 한국 축구의 미래가 아닌 현재로서 활약하기 시작했습니다.
파리 생제르맹 공식 트위터에서도 경기 후 이강인의 멀티골로 한국의 아시안컵 첫 승리를 안겨주었다며 축하했습니다. 프랑스 카날 스포츠는 이강인의 역전골 직후 바로 게시물을 올렸는데요. 파리의 보석 이강인의 역전골 너무나 예쁜 골이라고 극찬했습니다. 이후 멀티골도 곧바로 업로드하였는데요. 파리의 작은 갈고리, 수비를 없애버리는 아름다운 크로스 오버라며 극찬했습니다. 프랑스 파리 생제르맹 팬들도 이 게시물에 다양한 댓글로 반응했는데요. 우리 파리 생제르맹에서도 이렇게 해주길 기다릴게. 너무 축하지만 탈락하기를 바랄게. 어서 돌아와. 이강인의 기량이 정말 좋아. 꿀 같은 골이었어. 그는 멀리서도 골을 넣을 수 있어. 정말 미쳤다. 최고의 선수, 마스터클래스, 강인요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강인은 경기 최우수 선수로 선정되었고 경기 후 인터뷰에서 경기 전부터 쉬운 경기가 될 것이라고 생각하는 선수들은 없었다. 코칭 스태프도 그렇게 생각하는 분은 없었다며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었는데 다음 경기엔 더 좋은 내용을 갖고 오도록 하겠다고 인터뷰했습니다. 이어 실점 후에도 팀이 흔들리진 않았다. 골을 먹었으면 공격순이 골을 넣어야겠다 생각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다음 경기도 최선을 다해 준비해 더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겠다고 말하며 인터뷰장을 쏜살같이 빠져나갔습니다. 꼭 우리 이강인 선수는 인터뷰 후 매우 빠르게 빠져나가는 모습마저 사랑스러운 것 같습니다. 이강인 선수의 맹활약으로 한국의 아시안컵 첫 경기 승률은 35%로 그리 높지 않았는데 이 벽을 허물어버렸습니다. 또한 일본 매체 야후 재팬은 중국인 주심이 경기를 망쳤다. 한국 대표팀이 고전한 이유는 심판의 판정 때문이다 라고 기사를 올리기도 했습니다. 이 경기에서 한국은 총 17번의 반칙을 해 5번의 옐로카드를 받았고 바레인은 8번의 반칙을 했지만 2번의 옐로카드밖에 받지 않았습니다. 분명히 바레인도 거친 파울을 했지만 주심은 바레인에게는 관대했다는 점이 문제인 것입니다. 한국에게 더 치명적인 것은 주축 선수들이 옐로카드를 받았다는 것인데요. 손흥민, 이기제, 김민재, 조규성, 박용우가 옐로카드를 받았습니다. 이제 옐로카드를 한 장 더 받게 된다면 옐로 트러블로 인해 한 경기 결장이 확실시됩니다. 따라서 이제 선수들과 클린스만 감독은 옐로 트러블을 효율적으로 사용해야 하는 위기에 봉착했습니다. 그러나 기사의 내용과는 달리 일본 네티즌들은 심판이 문제가 아니라 한국 대표팀이 그냥 카드를 받을 만했다고 댓글을 달며 화제인데요. 그들은 맨날 태권도 축구하다가 시합을 망치는 것은 너희들이 해라. 한일 월드컵 때의 오점을 세계 축구 팬들은 절대 잊지 않는다. 박용우는 월드컵이었다면 퇴장당했을 것이다. 그는 소림 축구 심판이었기 때문에 노란색이었겠지만 유럽 심판이었다면 빨간색이었을 것이다. 등등의 오히려 한국을 비판하는 댓글을 달았습니다. 여기에 바레인에게 동점골을 내주고 1대1 상황에서 앞서나가는 이강인의 추가골은 리오넬 메시와 같은 모습이었다며 오마주 영상이 축구 커뮤니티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메시는 아르헨티나 대표팀 소속으로 중국에서 열린 호주와 평가전에서 경기 시작 79초 만에 골을 넣었습니다. 2023년 6월 중국에서 펼쳐진 아르헨티나와 호주와의 친선전이었는데요. 당시 6만 명의 중국 팬들이 몰리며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날 메시는 경기 시작 79초 만에 골을 넣은 것이고 이강인의 골과 똑같은 장면으로 화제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메시도 이날 아크 정면에서 왼쪽으로 볼을 이동한 뒤 갑작스러운 강력한 왼발 슈팅으로 호주의 골네트를 흔들었습니다. 프랑스 파리 생제르맹에 진출한 직후 현지 매체와 팬들로부터 코리안 메시 소리를 듣던 이강인이 다시금 메시의 골과 오마주되는 환상적인 골로 화답하고 있습니다. 프랑스 현지 축튜버는 이강인을 향해 젊은 시절 메시의 드리블을 연상케 한다고 발언하며 화제가 되었고 현지 팬들의 댓글에서 항상 메시가 언급되었던 이강인 선수인데요. 이번 바레인전 오마주 골로 다시금 메시의 이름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이강인은 많은 부분에서 배우고 있다. 축구뿐만 아니라 축구장 바깥에서 사람으로서 많은 것을 배운다. 대표팀에 오면 흥민이 형뿐만 아니라 다른 형들에게 배울 점이 많다. 소속팀에서 음바페와 다른 선수들에게 좋은 점을 배운다며 웃었습니다. 경기 막판 이강인이 손흥민에게 찌른 스루패스는 환상적이었는데요. 이강인은 흥민이 형과 잘 맞았다. 훈련 때나 경기 때나 잘 맞는다. 흥민이 형뿐만 아니라 모든 선수들과 잘 맞춰서 더 많은 골과 승리를 가져올 수 있도록 하겠다며 만족했습니다. 멀티골 장면에 대해 이강인은 골 장면은 다른 선수들의 너무 좋은 패스와 움직임으로 넣을 수 있었다. 모든 선수들의 골과 승리는 경기를 준비한 모든 코칭 스태프 덕분이다. 그래서 골을 넣고 승리할 수 있었다. 다음 경기서도 골을 넣으려 노력하겠다. 내 골보다 팀 승리가 중요하다. 항상 승리에 포커스를 두고 플레이하겠다라고 선언했습니다. 이어 실점 후에도 팀이 흔들리진 않았다. 골을 먹었으면 공격순이 골을 넣어야겠다 생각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다음 경기도 최선을 다해 준비해 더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겠다고 말하며 인터뷰장을 쏜살같이 빠져나갔습니다. 꼭 우리 이강인 선수는 인터뷰 후 매우 빠르게 빠져나가는 모습마저 사랑스러운 것 같습니다. 이강인 선수의 맹활약으로 한국의 아시안컵 첫 경기 승률은 35%로 그리 높지 않았는데 이 벽을 허물어버렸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